또 이르시되 너희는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온 천하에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고 세례를 받는 자에게 정죄를 받느니라.
아멘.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은 무엇일까요? 진단질문 두 번째, 왜 우리는 세례 혹은 침례를 받아야 될까요? 라는 내용인데, 우선 교회란 무엇이냐?
에클레시아. 예수님의 몸.
교회란 무엇이냐? 오전 시간에 교회는
에클레시아.
헬라어로, 성경 원어 헬라어로 뭐라 그랬죠?
에클레시아. 에클레시아.
에클레시아, 에클레시아. 김태현 집사님, 에클레시아는 무슨 뜻이죠? 에크, 밖으로, 칼레오, 부르다.
밖으로 부르다. 부르다.
합쳐서 밖으로 불러낸 모임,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임을 교회라.
밖으로 불러낸 사람들의 모임.
기본적인 정의, 교회는 에클레시아라. 밖으로 불러 모은 모임. 뭐 하러 불러 모았어요? 예수님 믿어서 하나님 예배하고 또 양육받고 훈련받는 그런 목적으로 해서 하나님이 특별히 불러낸 사람들.
그리스도의 몸.
그러니까 그것이 바로 교회의 정의다. 그 다음에 교회가 하는 일, 교회의 정의. 교회의 정의 한 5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교회는 에베소서 2장 19절 다시 선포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에베소서 2장 19절 말씀. 아멘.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영적인 무엇이다? 교회란 하나님의
영적인 집.
영적인 무엇이다? 가족이다.
가족.
가족.
Family.
하나님의 영적인 가족. 왕의 가족들을 영어로 뭐라 부르는지 압니까 혹시? 왕의 가족. 영어로 Royal family.
Royal family. Royal
Royal family. 그래서 예수 믿는 여러분은 하늘나라의 royal family가 된 것입니다.
family.
하늘나라의 로얄 패밀리를 교회라고 부른다. 두 번째 교회는 뭐냐? 교회의 머리는 고린도전서 12장 26절 교재 있나요? 없는 분들은 그냥 들으시기만 하세요. 있는 분들은 같이 낭독합니다. 시작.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의 교회는 뭐다? 예수님의 몸이다.
몸된 교회.
예수님의 몸. 그래서 교회 머리는 예수님이시고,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고, 우리는 서로 무슨 관계다?
지체.
지체 관계다. 서로 지체. 지체 관계다. 지체 관계. 지체 관계란 말은 무슨 뜻일까? 지체 관계.
지체 관계는
네. 눈, 코, 입, 팔다리, 목, 심장, 온몸.
서로 도와주고
네. 한 몸에 각 소속된 지체.
일부분.
네. 한 몸으로 머리 대신 예수님을 따라서 순종하고 복종하고 하나님을 깊이 섬기는 그런 공동체다. 세 번째 교회란 뭐냐? 세 번째 교회는 히브리서 10장 24, 25절 시작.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그래서 교회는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의 모임. 부르심. 아까 칼레오래, 칼레오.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의 모임을 교회라 한다. 다섯 가지가 있는데 네 번째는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멘. 그래서 교회는 보내심을 받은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을 교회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교회라고 부른다. 다섯 번째 교회의 의미, 요한계시록 19장 7절 시작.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아멘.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영적인 신부들이다. 영적인 신부들이다. 신부들. 자, 두 번째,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 목적.
교회는 왜 존재할까요?
어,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 이유.
성교,
첫째는, 첫째,
예배하고
예배.
예배. 예배. 예배는 어디서 드릴까요?
교회
네, 교회 예배당에서 예배를 주로 드리는데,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삶 전체가 예배가 되게 원하십니다. 예배 드리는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공동체로서 모이는 예배도 중요하지만 각자의 삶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자세로 살아가는 것. 늘 그러니까 기도와 찬양이 끊이지 않는 그런 삶. 가정에서도 또 사회에서도 직장에서도 내 삶에서 늘 찬양과 감사와 기도가 끊이지 않는 그런 예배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걸 하나님 기뻐하세요. 예배. 두 번째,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도 뭐예요? 찬송하는 거. 하나님 은혜를 찬송하는 거.
찬양 찬송.
그 다음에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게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거예요. 하나님 참 이 찬송의 제사를 기뻐하세요. 찬송. 찬송을 많이 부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찬송이 늘 넘치시기 바랍니다. 찬송을 하나님 기뻐하세요. 두 번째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은 뭐예요? 말씀을 가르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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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제가 하는 것이 가르치는 사역이죠. 그죠? 가르치는 사역.
음,
가르침. 예, 말씀을 가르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교제입니다. 교제. 성도의 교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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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인터넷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교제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음,
성도 간에 교제가 없으니까 이거는 교회라고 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올바른 교회 신앙생활이 아니다. 예. 교제를 통해서 서로 배우고 서로 세워주고 서로 사랑하고.
음,
그러니까 성경에는 서로 뭐뭐하고 그런 단어가 열 몇 개가 나와요. 서로 사랑하라. 서로 용서하라. 그러니까 서로. 서로라는 거는 상대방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나 집에서 혼자서 예배하는 건 서로가 없어요. 자기 혼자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교회가 아닌 것이에요. 다섯 번째, 네 번째, 봉사.
네 번째 봉사.
봉사. 충성 봉사 하기 위해서 존재한다. 교회 안에서도 봉사하고 또 바깥에 나가서도 우리가 봉사하고 이웃에게 선을 행하고. 다섯 번째는 영혼구원.
음,
영혼 구원과 제자 삼기 위해서. 영혼 구원하고 제자 삼기 위해서. 여러분, 몇 명을 우리가 구원하고 제자 삼아야 될까요?
12명.
처음에는 3명만 하면 됩니다. 3명. 언제까지요?
올해.
올 연말까지. 아니면 늦어도 또 1년 봐준다. <laughs> 내년 말까지. 빨리 할수록 좋겠죠. 하여튼 연말까지 3명 해보고 안 되면 언제까지?
내년에
내년 말까지 3명 꼭 목표 달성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교재에는 그 사도행전 16장 31절 나오는데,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라 했죠. 집이, 너와 내 집. 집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뭐예요? 오이코스예요. 오이코스. 오이코스. 그래서 나랑 혈연관계인 가족뿐만 아니라 또 친척, 친구, 나랑 아주 친분관계 좋은 친구들, 또 아니면 같은 직장 동료들, 이런 사람들, 이런 오이코스가 보통 한 사람 앞에 8명에서 15명이 있대요. 여러분과 그 친분관계를 늘 일상생활에서 맺고 있는 사람이 한 8명에서 15명 정도는 보통 있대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놓고 중보기도 해야 돼요. 축복기도를 계속해야 돼요. 나 오늘 엊그저께 그 축복기도 그 내용 주신 건 너무 감사해요. 전에는 그 중보기도라고 해가지고 몇 가지 가지고 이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데 이걸 아주 심플하게 그냥 예수님의 피를 뿌립니다 하고 그 사람이 회개하고 구원받고 성령받고 능력받아서 예수님의 올바른 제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니까 아주 쉽고 또 내용도 딱 맞는 거고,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과 늘 사귀는 사람들, 자주 만나는 사람들, 그 사람이 8명에서 15명 정도 있단 말이에요. 요 사람들을 오이코스라. 주 예수를 믿으라. 여러분 너네 집, 요 사람들이 구원받으리라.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은 구원의 통로입니다. 여러분의 축복의 통로로 선택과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여러분은 복음의 제사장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천하보다 귀한 영혼들이 구원받는다면 이보다 더 하나님 앞에 기쁜 일이 어디 있겠냐 말이죠. 우리도 기쁘고 하나님도 억수로 기뻐하시고 너무너무 기뻐하시겠죠. 여러분 이 오이코스 중에서 한 사람이라도 지옥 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지옥 보냈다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아멘?
아멘.
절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세례, 침례. 침례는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물침례, 하나는 성령 침례.
성령
물세례는 무엇이냐 하면 베드로전서 2장 3장 21절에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다. 구원하는 표시다. 곧 세례라, 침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물세례, 물침례는 구원받은 뭐다? 표시. 내가 구원받았다는 표시로서 물침례를 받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합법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공표하는 거룩한 예식입니다. 그리고 이 물침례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연합하는 것. 로마서 6장 4절 같이 선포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새 생명. 새 생명이 무슨 생명입니까?
예수 생명.
예수님의 부활 생명이죠. 예수님의 부활 생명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예수님의 부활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성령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두 번째 성령 세례. 우리가 구원받는 거하고 성령 받는 거랑은 차이가 있습니다. 저도 1978년 대학교 1학년 때 예수님 구세주로 영접하고 그때 구원받은 거죠. 하나님 자녀 거듭난 건데, 그로 이후로 성령 받은 것은 한 7년 후에 1985년 부흥회 때 그때 성령 받았어요. 그러니까 7년간의 차이가 있는 거죠. 근데 물 세례 받는 거하고 성령 세례 받는 거하고 이게 동시에 일어날 수도 있고, 아니면 성령 세례 받고 물 세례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물 세례 받고 성령 세례 받을 수도 있고, 이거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사람마다 다 달라요. 사도행전 1장 8절에 시작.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래서 구원받는 거는 말하자면 제가 전에 설명드렸나 모르겠다. 그 사람 영, 혼, 육.
혼육.
구원받는 것은 이 죽었던 영에 예수님의 영, 예수님의 영이 오셔서 살아나는 것.
음,
생명 주는 영이신 예수님의 영이 성령이 오셔가지고 내 영이 살아나는 건데, 성령 받는 것은 뭐냐? 성령 받는 것은 이 성령이 충만해 임해가지고 성령의 역사가 이 혼에도 미치고 육체까지 다 미쳐가지고 넘쳐 흘러나오는 것. 그러니까 컵으로 치면 컵에 물 밑에 조금 한 방울 있는 거하고 꽉 찬 거하고 다르잖아요. 그죠? 또 다른 비유로 하면 그 산모가 그 아기를 잉태한 거, 아기 생명을 잉태한 거하고 아이가 출산한 거하고는 다르잖아요.
음,
그죠?
음,
그래서 그 아기를 잉태한 거, 생명을 잉태한 거를 거듭났다, 구원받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출산했다, 그걸 이제 성령 받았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런 차이가 있다. 그 다음에 성찬식. 성찬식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예식이죠. 요한복음 6장 54, 55절 같이 선포합니다. 시작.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아멘. 어떻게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죠? 살과 피를 먹는다. 좀 이상한, 어떻게 보면 좀
영적인 거겠죠.
그런가 봐. 영적인 거죠.
물질적으로 좀 이상하다는 거예요.
<laughs> 살과 피를 먹으면 무슨 식인종도 아니고 무슨 이상한 말이잖아요.
그럼 영적으로, 예, 영적으로 마음으로 받아 먹는.
그죠? 영적으로. 마음으로. 마음으로 받아먹고.
예, 그.
그렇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살이 찢기셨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피를 다 쏟아졌고, 그거를 믿음으로 받아들인, 믿음으로 영적으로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살과 피를 먹고 마셔야 영생을 가졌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게 하나의 그 기념 예식으로서 이제 우리는 그 빵과 포도즙을 먹고 마시고 그렇게 합니다.
성찬.
누가복음 22장에 19절 20절에 또 떡을 가져 감사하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몸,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위해서 희생하신 것, 자기 온몸을 희생하셨어요. 채찍에 맞고 살이 떨어지고 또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전히 그냥 피를 다 그러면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 남김없이 다 쏟아주신 거죠.
음.
그 은혜를, 그 사랑을 기념하는 예식이 바로 성찬식이다. 마지막 안수. 안수는 주님 안에서 믿음을 따라 머리나 혹은 몸 아픈데 이렇게 손 얹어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도해 주는 것을 안수기도라 한다. 마가복음 10장 16절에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을 위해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안수는 안수하는 사람과 안수받는 사람이 동일시되고 하나님의 복과 은사를 전달하는 거룩한 사역이다. 이번 수요일날 그 복과 축복, 축복과 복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드릴 건데, 이 축복하고 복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좀 혼용해서 쓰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나오잖아 벌써. <laughs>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상한 거 아니야?
축복이라는 단어 자체가 축자는 빌축이거든.
축하 주.
빌축, 빈다, 복을 빈다, 복을 빈다.
예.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하나님이 하나님보다 더 높은 분한테 복을 비는 거란 말이죠.
복을 빌어달라.
그러니까 그 말은 잘못된 거예요.
아, 그래서 잘못된
그게 축복은 이상하지.
네. 하나님 아버지 축복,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거는 좀 뭐 우리는 보통 일반적으로는 축복이라는 단어가 복이라는 단어하고 거의 그냥 이게 원래는 그 단어 의미 자체를 좀 무시해버리고 그냥 축복과 복을 같은 단어로 여겨서 쓰는 경우가 대부분이란 말이죠.
다른 사람한테
근데 원칙적으로 하면 축복이라는 단어는 잘 구별했어야 돼. 하나님께 하나님이여 축복해달라고 그렇게 하는 거는 맞지 않는 단어다.
그럼 이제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자기보다 더 높은 존재가 있어야 복을 빌지.
어, 음,
자기 최고 높으신 분인데 하나님 보고 복을 빌어달라고, 이건 축복해달라고 하면 안 되는 것이다.
잘못된 용어로
네.
음,
그래서 더 자세한 건 수요일 날 말씀드립니다.
음.
<laughs> 자, 여기까지 하고 복습 문제가 있어요. 잘 들었는가 한번 물어봅니다. 질문합니다. 자, 정종남 권사님, 교회를 한 집 식구를 뜻하는 권속이라고 부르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믿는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한 무엇이 되기 때문이다. 가족. 박수! 우와, 한 가족이 됐다. 예수의 피로 한 가족이 된 거예요. 예수 피. 두 번째, 교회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적 가정이기 때문에 교회를 통해서만 건강하게 영적으로 무할 수 있습니다. 김태현 집사님.
영적 가정이기 때문에 교회를 통해서만 건강하게 영적으로 뭐 할 수 있다? 성장할 수 있다. 박수! 우와! 야, 실력이 대단한데. 3번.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고 헌신하는 성도들의 무엇입니다?
몸된 교회다.
무엇입니다? 정답은 시장님.
단체. 단체.
모임입니다. 모임. 성도들의 모임. 그 다음에 4번. 교회가 내가 존재하는 5가지 목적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5가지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 첫째, 예배, 가르침, 교재, 봉사, 영혼구원과 제사 되는데 어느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교제, 봉사, 영혼구원, 제자삼. 예배,
가르침.
예?
예배.
다 중요해.
다 중요한데 예배.
<laughs> 다 중요한데.
예배가
다 중요한데 또 어떤 또 간증해 보니까 예배가 중요하다고 이렇게 여기고, 또 어떤 분들은 이 제자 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여기고, 다 중요해요. 다 중요해. 5번. 구원받은 표시로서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연합되었음을 뜻하는 영적 예식은 무엇일까요?
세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연합되었다 하는 것을 뜻하는 것은 침례, 세례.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살았습니다. 나 옛사람은 죽고 예수님의 부활 생명으로 살아났습니다. 예수님의 새 생명으로 살아났습니다. 그것이 바로 세례 혹은 침례다. 성찬식의 떡과 잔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성찬식 떡은 예수님의 몸을 의미하고 살을 의미하고, 잔은 예수님의 피를 의미한다.
뭐, 시.
마지막 7번. 물로 침례를 받은 후에는 어떤 침례, 어떤 세례를 받아야 될까요? 성령 침례, 성령 세례를 꼭 받아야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